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. 에어비스예요. 오늘의 유튜브 영상 제목 보고 오셨죠? 바로 캐릭학 개론입니다. 다들 던파 모바일을 플레이하면서 캐릭터는 퓨어 딜러와 시너지 두 가지로 나뉘어 있다는 건 잘 알 거야. 퓨어 딜러는 뭐야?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스펙을 올려서 가장 높은 딜 그래프를 내려는 걸 목적으로 하는 딜러란 말이야. 그럼 시너지는 뭐예요? 본인 딜은 쓰레기야. 대신 util성을 가지고 있는 도우미용 캐릭이다 할 수 있겠죠. 자기가 뭔가 현질도 많이 할 거며 이 게임에 딜 딸치는 걸 중요시 여긴다. 무조건 퓨어 딜러부터 일단 결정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자기는 아 찍먹이야, 뭔가 날먹으로 그래도 오즈마 레이드 정도는 남들보다 쉽게 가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황마 퓨어 딜러보다 많게는 마이너스 삼천까지도 커버 칠 수 있는 시너지를 채택하는 게 맞겠고요. 대부분 이제 오래 할 유저들은 본캐를 이제 퓨어 딜러로 받고 부캐들을 시너지를 양산하면서 그렇게 레이드 캐릭을 많이 늘린다. 이게 가장 정석 중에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캐릭의 강함 되게 중요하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이 두 번째는 캐릭의 강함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다입니다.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들어드릴게요. 세 번에 걸친 상향 패치를 통해서 일 티어 황제 캐릭이라 불리우는 스트라이커예요. 놀랍게도 이 캐릭터가 사기 캐릭으로 자리 잡은 데는 길게 잡아봤자 두 달밖에 안 돼요. 얘는 그동안 어떤 캐릭이었냐면 오픈하고 칠 개월 동안 제일 약하고 쓰레기 같은 캐릭으로 평가를 받았단 말이야. 그럼 내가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어요. 스트라이커라는 이 직업이 섭종할 때까지 제일 강할까요? 런처 같은 경우는 자체 속성 수조를 통해서 스페셜 보주에 증댐 오 퍼센트를 박을 수가 있었고 핸드 캐논이 그 당시 가장 높은 앞댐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그리고 최후방에서 가장 안전하게 설치기 각성기를 움직이지 않는 몬스터 로터스를 빠바박 때리면서 레이드에서 최고 강캐로 평가받았단 말이지. 런처는 오픈 초부터 지금까지 거의 상향을 못 먹었어. 그래서 어떻게 됐어? 최약해 캐릭으로까지 이제 군림한 기간이 거의 삼 개월 가까이 됐단 말이야. 캐릭의 강함과 약함은 여러분들이 본캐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라고 봐. 왜? 그 증거가 스핏파이어야. 세다고 해서 무지성 넘어갔었는데 막상 그렇게 재밌지도 않고 예전에 했던 레인저 런처가 그리워. 돌아갈까 말까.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여거너라든지 이제 신캐들이 계속 나올 텐데 그 캐릭터들이 무조건 약한 캐릭으로 나올까? 아니야. 핵사기 캐릭터로 나올 수도 있겠지. 캐릭을 고를 때 제일 중요한 건 퓨어 딜러 시너지를 하나 고르고 제일 손에 맞고 재밌어 보이면서 조작감이 즐거운 걸 본캐로 추천하고 싶어. 그 당시 난 내가 제일 센 걸 해야 되라는 이런 저 철새 마인드를 가진 친구들에게는 그런 캐릭은 부캐로 추천하고 싶어. 유행 타는 캐릭이라고 하지. 각 캐릭터에 대한 자세한 세부 사항은 캐릭별 소개 가이드가 따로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주기 바랄게.